네, 팔자입니다. 네, 하나증권, 네, 입고 이벤트죠. 자산유지 조건이 붙어 있고요. 어, 타사에 가끔 자산유지 안 하고 마지막 날만 맞춰도 되는 게 있는데 이거는 조금 다르고 자산유지를 해야 되고 이티에프 포함이고요. 보통은 장기간 보유하는 주식이 있는 분들, 어, 저 같은 경우는 코덱스 이백이나 이런 거는 지난번에 거의 다 팔고, 어, 연금저축계좌나 이사계좌에만 남아있기 때문에 옮기기가 조금 곤란한 부분이 있죠. 일단 주식을 장기간 보유하는 분들, 그런 분들이 옮겨다니기 가장 좋고요. 아니면은, 어, 자금이 좀 공모주 청약 말고 자금이 좀 넉넉한 분들은, 어, 나쁘지 않아요. 사실상 이벤트 신청 비대면 은행 개설 계좌로 옮긴 자산에 한하고요. 지점, 지정계좌, 관리자 등록계좌 보유 손님은 제외고요. 그러니까 비대면 계좌로 해야 된다. 관리자 등록 안 된 계좌. 혹시 모르니까 불안한 분들은 고객센터에 한번 전화해서 네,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이벤트 조건은, 어, 입고하고 주식을 입고하고요. 플러스 이 개월이 되는 영업의 마지막 날까지 자산을 유지해야 됩니다. 칠월 삼십일 날 입고했으면은 구월 삼십일까지 유지해야지 구월 삼십일에 혜택을 지급한다는 뜻이고, 출고나 출금하면은 입고 금액이 줄어드니까 마지막 입고일로부터, 그러니까 팔월 이십일 날 입고했다 그러면은 구월 십일월 마지막 날에까지 유지를 해야 되고요. 지금 마지막 날에 바로 지급이 되나요? 뭐 그 지급이 된다고 나와 있는데 마지막 날에 맞춰서 줄 수가 없을 텐데. 음, 입고 금액에 따라 가지고, 어, 나와 있는데 뭐 일억 기준으로 코덱스 씨디 백만 원짜리 입고한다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코덱스 씨디가 일 년을 보유하면은 연이자가 한 이 퍼센트, 이 점 몇 프로 정도 나올 거예요. 그러면 국내, 어, 기본적으로 은행에서 받을 수 있는 금리 정도는 받는 거고, 그 다음에 일억 원 이상 거래를 하면은, 음, 수수료 우대 계좌가 좋겠죠. 수수료가, 음, 무료 수수료인 계좌 영 점 영영사삼이라든지 그런 계좌들은 당연히 십억까지 거래해야 되고, 그게 아니라 그러면은 자기 수수료 확인해야 되고요. 일억 원에 일억 원 거래하면은 육십만 원이니까 한 달에 영 점 이오 퍼센트라는 거죠. 연이자 기준으로 따지면은 한 달에 받을 수 있는 게 연이자 기준으로는, 아, 영 점 이오 퍼센트가 아니라 한 달이면 삼십만 원이니까 삼백일 년으로 치면 삼백육십만 원을 받는 거죠. 그럼 연이자 기준으로 따지면은 네, 삼 점 육 퍼센트고, 연이자 기준 아까 코덱스 씨디로 보유하고 있으면 되니까요. 어, 플러스 하면은 오 퍼센트를 넘어가는 네, 금리가 되는 거죠. 자금이 많은 분들이나 주식을 장기 보유하는 주식이 있는 분들은 유리한 이벤트고요. 자기 보-, 장기 보유 주식이 있으면 들어가가지고 네, 이것만 받으면 되고요. 어, 현금이 많은 분들은 코덱스 씨디로 기간 중에 두 달 동안 보유하고 있으면 되겠죠. 거기다 좋은 게 이십이 퍼센트 제세공과금 또 하나증권에서 부담을 합니다.
굉장히 좋죠. 보통은 부담을 안 해주는 경우가 대부분인데, 혹시나 코스피 이백 종목을 보유하고 있으면은, 어, 오만 원 쿠폰을 추가로 이벤트 일 혜택 대상 손님에 한해서 추가로 지급한다고 하니까는 두 달 유지가 걸리긴 하지만은 뭐 이벤트 목적으로 접근하는 것보다는, 음, 주식을 장기간 보유하거나, 어, 공모주 자금이 넉넉한 분들, 현금 자금이 남는 분들은 하는 게 좋겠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